이거 육수 추가하는 거는 돈 받는 거 아니시죠?
어, 그럼요. 예. 이거는
그럼 계속 달라고 계속 주겠네?
그럼요.
적당히 좀 주세요.
예.
<laughs>
뭐 삼행시 같은 거 한번 해볼까요?
예? 구,
구차너.
이
이참에
구이구이 샤브샤브를?
이상무랑 같이 가볼까?
죄송합니다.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shutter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이 기자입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저, 지금 생일하는 거야?
어, 어. 어, 내년 거 미리.
<laughs> 네, 그러게요. 왜 오늘 어딜 가길래?
아유, 생일 파티 할 만큼 되게 좋은 식당이 있어가지고.
아, 어, 그럼 제가 생일할게요.
그래.
네, 어딘데요?
샤브, 샤브.
샤브 뷔페.
구이구이.
왔구나.
그래.
드디어 왔어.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식당이 있어. 근데, 어.
아니, 근데 이런 더운 날씨에 먹기에는 조금
야, 더운 날에 먹어야지 더 맛있어.
<laughs> 더 맛있어.
<laughs> 그래, 가격은 너무하지 않아?
이열치열? 생일인 사람이 그것도 알아야 됩니까?
아, 생일은 무료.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아우 어마어마하더라고.
좋을 때 음식 봤나? 어우, 완전 초롱초롱 해가지고 나 좀 먹어줘 막 그러고 있던데.
<laughs> 어, 오늘 제 생일이니까 저는 마음껏 먹을 겁니다.
그렇지. 아. 자, 여러분 이제 구이구이 샤브에 오시면은 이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네, 네.
아, 이게 아니구나. <laughs> 육수를 골라야 돼요.
아, 그렇죠. 어. 여기는 일 인 일 팟.
짜잔. 다시 야채, 사골, 매운 다시, 매운 야채, 하이디라오 마라, 프리미엄 우동 다시, 동촌 스타일 매운 육수.
하이디라오 마라. 동촌이 아니고 등촌, 등촌. 등촌, 동.
자, 뭐요? 사실 넘어봐.
<laughs> 등촌 샤브가 한국에서 좀 유명하거든요.
아, 등촌이 한국 어떤 동네야?
예. 아, 그리고 등촌동. 그 저희 와이프가 또 그 동네 그, 그 근처 출신이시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그 등촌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아, 이 와이프 등쳐 먹으려고. <laughs> 나는 그러면 우동 다시를
<laughs> 우동다시. 두 개 다 베스트네요.
그치.
오케이.
이걸로 먹어야지. 저는 프리미엄 우동 다시. 이 친구는 등촌 스타일 매운 육수.
네.
이거는 한국의 등촌 샤브처럼 좀 전골맛 비슷하게 한국식으로 얼큰한 육수고요.
오, 좋아요. 네.
그리고 우동다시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그 생생우동 국물 맛이
네,
오,
나면 국물 맛이 죽여요 이런 표현 하잖아요.
네, 네.
잘 지켰네.
어.
그런 맛 비슷한 거거든요. 그걸로 드시는 게 좋아요.
아, 사장님 개인 취향은 어떤 걸 제일 좋아하십니까?
두 분처럼 등촌 아니면 우동. 저는 이게
아, 제대로 골랐네.
제대로
예.
제대로 골랐네.
절대 짠 거 아닙니다, 여러분.
짠 거
네.
<laughs>
네.
아니에요.
그리고 저희는 뭐 콤보로 일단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그쵸. 샤브샤브를 드시면은 뭐 그냥 뷔페만 드셔도 되는데 고기를 좀 더 싸게 드실 수 있는 메뉴들이 있으니까 콤보 A 메뉴로 일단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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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고기는 어떤 게 있어요, 종류가?
고기는 보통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드시는 게 ribeye 등심 아니면 brisket 차돌박이시거든요.
지금 B가 무제한인 것 같은데, 그죠?
그쵸. 콤보 B가 무제한인데
이게 혹시 콤보 A를 먹다가,
우리
지금 옮길 수 있냐고 물어보신 거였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콤보 A 한 접시를 드시다가 아, 컨디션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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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션 좋은데? 아, <laughs> 아, 네.
네. 그러면 콤보 B가 더 싸거든요. 근데 콤보 A를 먹다가 중간에 바꾸셔도 돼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콤보 B로 헤비하게 시작하실 필요 없이 이게 가장 좋습니다.
아, 돼요, 그게? 오케이, 오케이. 예.
일단 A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우리 사냥을 갈까?
네.
야채부터. 우와.
어, 일단 그냥 보기부터 푸짐하다.
야, 이거 <laughs> 정원인데, 정원?
<laughs> 플레이팅도 신경 쓰셨어. 지금 시금치도 있고.
패스. 오, 씨. 솔직히 점심 때 이것만 먹고도 든든해.
그죠?
어. 와, 이거 오뎅 미친 거 아니냐고. 아니, 오뎅이 뭐가 결이 틀린데?
그 저 광고를 봤는데 한국 마트에서도 못 구하는 오뎅들이래요.
응. 아, 진짜.
여기서만 볼 수 있는 오뎅들.
이거 봐. 이게 이름이 뭔지 아나?
이게 뭐예요?
랍스터.
Lobster ball! Lobster ball! 종류가 많다.
이거 뭐야?
민, 아, 모르겠어요. 어이?
어?
어?
아, 이게,
이게 누구야?
어, 여기, 여기 무슨 일이세요?
이게, <laughs> 아니, 왜, 왜 여기 계신 거예요?
여기, 여기.
먹으러 왔는데?
아, 그래요?
예, 예.
저희 뉴스에서 많이 보던 분이 계시네요.
아, 그 누구시죠? 그런 분, 그런 분은 잘 모르겠고.
<laughs> 아, 네.
아틀란타 이상무. 어, 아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식 고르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 음식 뭐야? 여기 맛있다 그래가지고 왔죠, 오늘.
아, 그렇구나.
혼자, 혼자 오신 거예요?
아, 그러시군요.
예, 저는 원래 혼밥 좋아해요.
왕따, 왕따, 아틀란타 왕따.
어,
아,
어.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아, 그럼 그냥 가는 거예요? 같이 안 먹어요?
<laughs> 같이 가, 같이 가시죠, 같이.
야, 여기 또 소스 종류가 또 많아요.
소스요.
네.
진정한 아재는,
아재는, 진정 아재는 그냥 구이구이 소스로 먹으면 돼.
아,
아, 아, 이름 붙었으니까 제일 맛있겠지.
만들기 귀찮잖아. 어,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파 넣고,
파 넣고 양파 좀 넣고.
양파 넣고.
참고로 피넛 알러지 있으신 분들 피넛 드시면 큰일 납니다.
어, 그럼 피넛 먹어야지. 어우, 내가 좋아하는 버섯.
아, 버섯 진짜 많다.
버섯. 오, 만두, 만두, 만두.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두부.
와, 여기 이제 면류네, 면류.
아.
사리류, 사리. 쌀국수 맛있겠다. 쌀국수랑 중국 당면.
오.
널쩍한 거. 조금씩 다양하게 뷔페 장점이죠. 아, 라면, 라면. 라면. 아, 칼국수, 칼국수.
정신 못 차리네, 이거. 오, 야, 야, 기자야, 기자. 여기, 여기 있네.
소고기 버섯 덮밥?
소고기 버섯 무밥. 오, 대박.
소고기, 버섯, 무밥 뭐 추가 비용 내나요?
아니요, 이거는 저희가 이 뷔페에 추가되는 건데 더운 여름에 입맛도 없고 기력도 쇠할 때 영양 보충하시고 맛있게 드시라고 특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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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네.
양념장이 있어요. 요거 조금 넣어가지고 비벼서 드시면 좋은데,
어, 또 이 기자가 좋아하는 또 롤 종류가 많네.
어, 이거 뭐야? 아, 아니,
사장님 롤 좋아하세요? 아, 초딩 입맛이구나.
어, 샤브샤브 아니었어요, 여기?
네, 여기 뷔페 스타일이고 롤도 진짜 많아요.
갑자기 <laughs> 롤이 나왔어.
아, 먹을 줄 아네. 역시 꼭다리부터 챙기시네.
꼬다리, 꼬다리.
슈림프 꼬다리. 어.
이것처럼 이거 보기에도 너무 이쁘다.
응.
저는 캘리포니아 가고 싶으니까 캘리포니아. <laughs> 많이 먹기가 좀 겁나.
왜요, 왜?
왜, 왜, 왜?
아니, 다른 것도 많이 먹어야 되니까. <laughs> 아, 요거는 이제 디저트니까 조금 있다가.
디저트.
어.
어우, 맛있겠다. 튀김, 호박튀김.
어, 야, 옆에 저거 월남쌈으로 추정되는.
어? 이건 또 뭐야? 아니, 전혀 기대 안 했던 것들이 막 보이네?
어, 그러게.
네. 이런 게 있어?
와. 와, 김치가 이게 때깔이 장난 아니다.
아, 저거 진짜 맛있겠다. 어, 이거는 총각김치?
총각김치.
아, 모밀을 또 놓칠 수 없죠. 아, 모밀 육수 여기 있네요.
어, 바로 옆에서 이렇게 육수를 담으면 되네.
모밀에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또 뭐?
이거, 이거, 무, 무, 무. 무간 거. 무간 거랑 파랑. 아우, 제대로다.
와, 뭐 이거 여기 분식 코너인데 거의?
콘치즈.
마탕에 잡채에 뭐 콘치즈,
콘치즈. 아, 맛있겠다.
야.
스파게티에 볶음밥,
아니,
이야.
만두,
고기 안 시켜도 먹을 게 넘쳐나네?
죽. 오, 떡볶이가 맛있게 생겼다.
이 떡볶이는 기름 떡볶이에요.
응. 아, 그래요?
일명 통인시장 기름 떡볶이. 오. 네.
오, 이건 그냥 레귤러 떡볶이고.
어.
사장님, 저희 그 고기 취소해도 될 것 같은데.
물론 먹을 게 많긴 한데
예.
네.
샤브샤브집 오셔가지고 고기를 안 드시는 거는 팥 없는 앙코빵을 드시는 거기 때문에 고기 드실 때는 무조건 비워 놓으셔야 됩니다.
아, 또 그건 그렇지. 어.
그러면 우리는 어떡하지? 내일 아침까지.
내일 아침까지?
예.
제한 시간 있습니까?
제한 시간이 있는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같이 밤을 새면서 같이
아, <laughs> 아, 오케이.
아, 그렇구나.
일단 일 차전 하고 다시 와야 되겠네요.
야, 우리 반차전밖에 안 했어.
아, 그래요?
야, 여기 진짜 넓다. 근데 여기 총 몇 석이 들어갈 것 같아? 이백오십 명, 삼백 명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
네, 네. 지난번에 그 장례식 이후에, 예.
장례식 갔을 때도 사람이 꽉 찼었잖아.
어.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가무의 능해요.
어?
가무?
예, 파티 같은 때 할 때 막 춤도 춰주시고, 예, 직접, 직접, 예, 노래도 불러주시고.
직접이요? 어. 그다지 보고 싶진 않을 것 같은데.
어.
난 배가 고파서 미칠 것 같습니다, 지금.
아, 그러세요?
예.
일단 때려 넣어야죠.
예, 때려 넣어야죠.
어, 맞네. 일단 넣어야 되네.
예.
일단 집어넣고.
음.
고기 올려드리겠습니다.
오.
주문하신 콤보 A 고기,
오. 어, 예. 우와, 대박.
ribeye, 여기 brisket.
오.
드셔보시고 만약에 부족하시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콤보비로 바꾸셔가지고 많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예.
야,
이거는 그냥 대박인데?
요게 ribeye, 요게 brisket.
이게 ribeye brisket이다.
Ribeye brisket.
하나 더 주셔야 되는데 갑자기 합류하신 분이 계셔서
어, 갑자기 저 지나가다 합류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핫팟에는 또 lamb 많이 먹잖아요.
지나가다.
네.
아,
양고기 제가 한 접시 갖다
오,
네네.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일단 국물을 제조해야 되기 때문에 야채를 좀 더 넣어야 돼.
예, 저는 유부초밥부터
음, 버섯도 넣고. 아, 이 아저씨들이 성격이 급하시네.
네, 싹 헹궈가.
이게 뭐 등심?
음.
제조하신 소스에다가 찍으셔가지고.
와, 이거 맛있다. 음.
음. 아니,
음, 와.
아까 내가 퍼놓은 소스를 안 갖고 왔네.
안 가져오셨어요?
<laughs>
저래서 와이프한테 욕 먹는 거야. <laughs> 우와, 왔다.
와, 그게 양인가요?
예, lamb shoulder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오, 맛있겠다.
오, 양 어깨.
야, 이거 소고기 무.
아, 아까 그거.
음.
뭐 그렇게 맛있어요? 무, 무가?
소고기 버섯.
소고기 버섯?
야, 이건 안 된다. 먹으면 안 된다, 이거.
안, 안 된다는 거 왜 안 돼?
왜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먹으면 딴 거 못 먹는다.
아, 너무
어, 어.
아, 진짜?
맛있어서?
이거랑 김치 딱 하면은 끝.
음.
그지? <laughs>
<laughs>
음. 겉절이야, 겉절이. 와, 난 내가 만든 소스가 진짜 맛있다고 생각한다.
전 지금 제가 만든 국물이 지금 쩝니다.
네, 다양하게 야채.
아, 아우, 칼칼하니 좋다.
이렇게 맛살을 이렇게 쭉 이렇게 불려가지고 면처럼. 음. 누들이 따로 없어. 누들이 따로 없어.
아, 와, 근데 고기가 진짜 좋다.
음.
퀄리티가. 음,
난 지금 고기만 먹고 있어.
음, 녹았어.
맛살 같은 건 안 먹어도 돼.
<laughs> 맞네.
고기가 있는데 또. <laughs> 근데 아까 우리 레귤러 떡볶이 말고
네.
기름 떡볶이.
여기 어, 기름 떡볶이라고 하나 더 있었거든, 그거.
네.
통인시장 떡볶이.
어, 야.
통인시장 기름 떡볶이.
골고루 소개하셔야 되니까 이제 두 분은 그런 것 좀 많이 드시고 저는 고기 오늘 열심히 먹겠습니다.
아, 예.
네. 생일이니까요.
근데 왜 갑자기 생일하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카메라를 끼고 나니까 갑자기 생일이 됐어요.
아.
<laughs>
생일 축하해.
고기가 샤브샤브니까 얇게 썰었잖아요. 거기다 부드러우니까 먹고 나서 어?
음.
내가 방금 먹었나 안 먹었나?
맞아.
약간 <laughs> 어?
오.
내가 먹었던가?
예.
이렇게 되네.
입에서 사르르 녹는 느낌.
네, 네, 네.
음.
우와, 그거 뭐야?
우와, 이거 뭐예요?
괜찮으세요? 저희 구이구이 샤브는 그냥 밥만 먹는 게 아니라 중간에 아기자기한 또 재미를 선사해드리는 거를 목표로 하는데
오.
네.
곰돌이 육수거든요.
어.
오.
아.
여기 더운 여름에 한 마리씩
어, 대박.
예. 어, 어, 잔인해요.
넣어가지고 드시면서 드시면 됩니다. 잔인하지만 귀여우니까 맛있게 곰돌이 한 마리,
어, <laughs> 어, 잔인해요.
우와, 뭐야, 이거?
와.
이것도 한 마리 넣어드리겠습니다.
오.
곰탕이네, 이거.
그렇죠, 곰탕이죠.
<laughs>
곰탕이네.
오.
근데
생일자분도 특별히 곰돌이 육수 한 마리 맛있게
어유, 감사합니다.
와.
드십시오.
이거는 모든 분들한테 다 하- 하나씩 해드리는 건가요?
어린아이나 젊으신 분들한테,
아, 아.
음.
왜냐면은 또 너무 마-, 나이 많으신 분들은 흥 하시는 분들이
그죠, 그죠.
아,
<laughs> 아니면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도
그렇구나.
차가운 걸 넣어.
때문에
그냥. 아니, 국물에 왜 얼음을 넣어?
갑자기 이런 걸로.
그렇죠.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예, 예.
예.
터미네이터 보셨습니까?
맞아요.
I will be back 이러면서 아, 어, I will be back 이러고 지금.
예. 엄지척, 엄지척.
아, 근데 이게 샤브 말고도 이렇게 먹을 게 많으니까 쉴 틈이 없다.
네.
<laughs> 계속 먹어야 되네.
그러니까요.
음. 이거 초밥 대박 맛있다. 이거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
예. 다른 것도 다 맛있는데 롤이 진짜 맛있어요.
음, 음, 그냥 유부초밥 아니네요, 이거.
네. 아, 나는 뭐 등촌이고 뭐고 내게 제일 맛있다.
우동?
프리미엄 우동. 그리고 뷔페잖아. 왜 무식하게 하나씩 먹었지?
어?
이렇게 쓸어 넣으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어?
무제한인데.
<laughs> 이렇게 이것까지 뺏기기 전에.
그래도 양심 있지. 또 양은 우리가 안 건드리잖아.
양, <laughs> 양은 약속 주십시오.
그지? <laughs> 그걸 또, 어.
네. 이게 지금 콤보 A였잖아요.
그치.
원래 이제 A는 여기서 끝난 거잖아요.
어, 맞아, 맞아.
하지만 고기도 무제한으로 먹고 싶다면
그지?
고기 무제한으로 드실 수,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사장님, 아, 방법이 있습니다.
아우, 예.
보여드릴게요.
예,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모자, 모자라요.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안 돼, 안 돼, 이걸로.
아, 고기 이걸로
네.
<laughs> 예, 예.
부족하시죠? 그럼 이제 콤보비로 전환해가지고 한번 이제 제대로 벨트 풀고 제대로 한번 먹는 모드로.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이제는 콤보비 무제한으로 가는 거니까 다양한 고기랑 해산물까지 같이
예. 아, 해산물.
오, 아,
준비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걸 그랬네, 그지?
예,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그냥.
처음부터?
어.
음.
와, 씨, 그냥 다 넣어. 다 때려도.
음. 월남쌈이 진짜 맛있는데? 월남쌈이.
진짜?
음, 소스가 아, 진짜 맛있어.
월남쌈 한번 먹어볼까? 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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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오,
왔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야.
무제한이어가지고 scale up 해가지고 왔습니다.
와.
팍팍 드셔가지고 드시고요.
와.
해산물도 뭐 홍합, 조개, 오징어, 새우, 쭈꾸미 있으니까 넣어가지고 신선한 해물도 드시고 좀 더 육수도 맛있게 해가지고 드시면
네.
예.
좋습니다.
와.
아, 사장님 역시 좀 똑똑하신 것 같아요.
대박이네.
어차피 네 번, 다섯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 근데 한 방에 딱 주시니까 우리가 부담스럽네.
어. 아.
그리고, 그리고 사실 샤브샤브는 고기를 여러 점 집어가지고 한 번에 팍 넣어가지고 탁 먹어야 더
네.
그죠.
맛있거든요.
아.
어.
그렇게 드시라고 제가 큰 놈으로 가져왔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우리가 이제 flex를 좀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아,
와.
아. 아.
붕동.
저는 원래
근데 문제가 있어. 이거는 무제한으로 이렇게 고기가 오잖아요.
네.
그렇다 해서 저거 우리 바에 있는 것도 포기를 못 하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구이구이 샤브 가면 먹을 게 많으니까 뭐 고기는 한 접시면 되겠지 하고 이제 A를 시키셨다가 결국 고기배는 따로 있거든.
예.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결국에는 무제한으로 가시는 그런. 아까는 한 점씩 먹었지만 지금은 네 점 한꺼번에.
음.
음. 아, 맛있네. 또 한 점씩 먹을 때랑 한 입 가득 먹을 때랑 또 다르네.
지금 이 양고기랑 목이버섯이랑 라면 이거 이렇게 한꺼번에 있는 거 먹어볼게요. 음. 음.
잘 드시네요. <laughs>
와, 죽인다 진짜.
네.
나 이제 타주에서 손님 오면 여기 꼭 데리고 오는데.
아, 그래요?
예.
저도 타주에서 온 손님 할래요.
어, 타주로 가세요. <laughs> 에헤이, 와이카노. 비아놨잖아. 넣어야지.
최대 와, 한 줄을 다 한다고?
와.
야.
많이들 가져가시는데 별로 아깝진 않네요. 또 시키면 되니까. <laughs> 해산물이 이거잖아.
해산물 있어요.
응.
새우 맛있겠다.
와. 보십니까? 이 중에서 뭘 넣어야 되나?
안 돼, 안 돼. 넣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요?
응. 좀, 이거 국물을 바꾸고.
아.
온통 고기잖아.
아.
아, 이게 등촌동, 이게 병신. <laughs> 먹을 줄 몰라, 먹을 줄 몰라.
아니. 아, 생일 아니, 생일 아니었냐고. 야, 오늘 해물로 넘어가기 힘들겠는데?
저는 두 번째 그릇 뜯어가도 돼요?
다 잡섰어요?
다 먹었어요. 네.
와.
확실히 자주 오시는 분 답네.
아.
그러니까요.
음.
왜 혼자 다니는 줄 알겠네. <laughs> 그리고 너 지금 아까 여름에 무슨 샤브샤브예요 그랬잖아.
여름엔 샤브샤브네. 아, 여름엔 샤브샤브요.
이요.
사장님께서는 육수를 해물하고 고기를 같이 넣어 드십니까? 따로 드십니까?
저는 막갑하기 때문에 다 넣어가지고 우려넣는
네. 아유,
아, 그냥 다 때려
스타일이에요.
아, 진짜 좀 보시네.
넣어가지고.
아, 참.
예.
저 아까 무시당했잖아요. 여기 해물 넣으려고 하다가.
이 기자님 응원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같은 편이라서.
그러면 이제 한번 넣어볼까? <laughs> 사장님의 응원을 받아서 이제 홍합이랑 새우랑
감사합니다. 이거 육수 추가하는 거는 돈 받는 거 아니시죠?
어, 그럼요. 예, 이거는
그럼 계속 달라고 계속 주겠네?
그럼요. 한 번이고 다섯 번이고 열 번이고 계속 드립니다.
예. 아, 예.
적당히 좀 드세요.
<laughs> 육수를 이렇게 욕심내시는 분 처음 봤는데.
그러니까. 아, 맛있어.
갑자기 좀 조용하니까는 뭐 삼행시 같은 거 한번 해볼까요?
예?
구이구이 뭐 이런 걸 한번 해볼까요?
구이구이는 사행시입니까?
사행시, <laughs> 사행시요.
<laughs>
그러네요.
구.
귀찮아.
이
이참에
구이구이 샤브샤브를
이상무랑 같이 가볼까?
아, 죄송합니다. 다시는 뭐 이런 거 하는 거 다, 다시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짜고 한 줄 알고 쟤네는 짜고도 저렇게밖에 못하나 <laughs> 이럴 수도 있잖아요.
아, 절대 짜고 하는 거 아닙니다. 참고로 이상무님은 이런 거 싫어하셔. 극혐하셔. <laughs>
자꾸 먹, 먹는데 뭘 시켜.
아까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풍선.
어우,
네, 어우.
어.
예, 아, 맛있겠다.
와.
역시 뷔페는 많이 먹는 사람하고 와야 뿌듯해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음. 고기가 건져도 건져도 계속 나와. 와, 맛있겠다.
그만큼 많이 늦었다는 거죠.
그만큼 넣었어요.
<laughs> 교수님은 확실히 고기 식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를
저, 저, 어, 어.
일부러 차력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어, 형수님 참 고생 많으시겠습니다.
이 기자님 거기 그거 새우 꼬다리 롤 안 드세요?
아, 야, 야, 롤을 정말 좋아하시네요.
제가 먹고 싶은데 저희 가, 네, 저희
뷔페에서 남의 거 빼먹, 뺏어 먹는 것도 처음?
람송.
와, 어?
오, 오늘 귀한 분이라고 들었는데 생일자분이 계시다고 들었어요.
생일이다.
네.
예.
어,
요게 저희 생일자분들한테 드리는 스페셜 디저트인데 춤추는,
네.
어?
춤추는 토끼거든요.
춤추는 토끼.
네.
아, 이거 지가 스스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요, 지금 상무님께서 손목스냅으로 흔들어주고 계세요.
아, 아, 사기꾼이네. <laughs>
뭐예요, 이게?
이건 푸딩입니다.
푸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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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주인공은 이거 드시고
어.
어.
아, 이거 뭐 아무나 쓰는 거 아닙니다.
어, 왕, 왕님.
어? 아, 생,
왕님, 어,
아.
생일이 왕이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왕님.
아니야, 이거 써야지.
끊어주세요. 예. 아, 근데 제 머리가 큰데 이거 one size입니까?
탄력이 있어가지고 들어.
어, 나이스.
아, 예. 아, 좋습니다. 이 기자님 되게 잘 어울려요.
이게 몇 살, 몇 살이에요?
어, 저 마흔두 살.
어? 어.
마흔두 살.
마흔두 살? 아, 이제, 이제 오신대요. 어제 해준대요.
아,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아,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지금 오고 계세요. 이제 오고 계세요.
어. 어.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우우!
자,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기분 좋네요. 그래도 이렇게 해주시니까.
예, 예.
네.
나는 디저트를 공수하러 가야겠다.
와, 진짜 죽을 것. 디저트 아이스크림.
어우,
디저트 일 번, 일 번 디저트.
예, 일 번 디저트. 와.
바닐라에다가, 어, 시럽 또 이런 것도 있네.
또 있다.
어, 식혜, 수정과.
다음에 오, 저는 저는 수정과 수정과.
니는 뭐, 니 수정과?
네.
아, <laughs> 먹을 게 너무 많다.
어, <laughs> 야, 이게 또 뭐야?
먹을 게 너무 많다.
슬러시.
어.
우리 한국의 그 더위사냥 아이스크림 맛 나는 아이스커피.
아,
아, 더위 사냥 또 못 참지.
아, 이,
됐다.
아이스크림 열 개 먹고 갈 거예요.
<laughs> 디저트, 디저트 다 뒤졌어요, 지금.
뒤졌어. 뒤졌어. 다 뒤졌어.
<laughs>
다 뒤졌어.
야, 이거 그거 더위 사냥인데 약간 카푸치노 맛.
어. 저는 아까 다 먹지 못한 채로 디저트를 가지러 나섰기 때문에 다시 불을 켰습니다.
음.
면을 넣었는데 면을 하나도 못 먹더라고.
어.
자, 이제 저 이렇게 해서 많이 드셨죠?
아, 진짜 많이 먹었고요.
저는 진행 중입니다.
아, 그렇죠.
진행 아직도 드시고 있고.
아무튼 우리 요번에 이제 구이구이 바뀐 지, 컨셉 바뀐 지 좀 됐죠?
네.
예, 박 사장님이 굉장히 신경 더, 재료에 신경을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맞아요.
예, 아무튼 여기 이제 구이구이 이제 주소 이렇게 밑에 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꼭 찾아와 주시고,
오시면은 기왕 드실 거 무제한으로. 저희가 먹어보니까 돈이 훨씬 더 남는 것 같아요.
어차피 글로 가게 돼 있다.
맞아, 어차피 글로 가게 돼 있으니까.
<laughs>
타주에서 또 이제 오시면은 한번 꼭 와봐야 될 식당으로 저희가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